오늘 오버워치를 컴퓨터로 하지 말고 아 이걸로 해볼까? 아, 오버워치를 이걸로 한번 해볼까? 아, 내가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자랑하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이, 이게 오버워치랑 배틀그라운드가 다 돌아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여 크고 왔는가?
자랑하려는 건 아니고 뭐 씨피유 아이 세븐 칠천칠백 에이치큐, 메모리 카드 십육 기가, 그래픽카드 지티엑스 천육십 맥스큐, 하드 에스에스디 이백오십육 일 테라바이트 추가, 롤, 배그, 오버워치 다 돌아가네. 어? 이거 비밀번호 안 눌러도 내 손으로 지문인식도 되네? 우와. <laughs> 노트북 샀어요. 그램을 사려고 정말 많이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제가 일을 하려고 산 건데 다 돌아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추천하셨던 델로 샀습니다. 근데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계속 외쳐요. 아, 그램 샀으면 아, 그램 샀으면 진짜 안 힘들어. <laughs> 조금 무겁거든. 조금 무거워요. 뭐 어차피 뭐 내가 들 거 아니니까. 차에 넣고 다니거나 뭐 이럴 거니까. 이게 무게가 이 점 팔 킬로그램고 가격이 백육십이에요. 백육십. 엔간한 데스크탑인데 또 사양 낮은 거를 또 사기에는 또 뭔가 또 되게 애매하고 이래서 그냥 어차피 하나 살 거면 이거를 사자 해서. 왜 이렇게 커 보여요? 커요, 여러분. 이거 커요. 커. 아, 이거 터치가 안 되는구나. <laughs> 아! 궁금한 거! 질문이요! 이거 있잖아요. 이 마우스 휠을 여기서는 못해요? 슝슝 하는 거. 어떻게 하는데요? 두 손가락이요? 어떻게? 잠깐만. 이거 키고. 아이, 아이. 이거는 이렇게는 어떻게 올려요? 이거를 어떻게 올리는 거야? 스페이스바? 와! <gasps> 헐! 나 여태껏 이거 어떻게 하는 줄 알아요? 여기 클릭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클릭해서 이렇게 하고 했는데 <gasps> 여러분 혹시 피씨로 이 아까 그 화면이면은 마우스로 이렇게 올리지 않고 스페이스바 눌러도 비번 칠 수 있어요? <gasps> 그래요? 대박이다. 아, 왜 안 쳐져? 아, 이거 터치 아닌데? 아니, 터치 되는 거 살 걸 그랬어. 이거. <laughs> 이거 너무 불편해. 이거 자꾸 이거 안 되잖아, 이게. 아, 비번으로 굳이 안 해도 되잖아. 지문으로 해도 되잖아. 역시. 짜잔! 여기서 이거 드래그 이거 어떻게 내려요, 여기서? 두 손으로? 어, 뭐야? 어, 왜 이래? 어, 어떻게 해야 돼? 어, 뭐야? 손가락 두 번 내리고? 이러면 마우스만으로 내려가잖아요. 두 개를 똑같이 대고?
뭐 어떻게 하라고? 창 한 번만 클릭해주세요. 아까 마우스가 없을 때, 마우스를 꼭 들고 다닐 수 없을 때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내리? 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노트북 어떻게 쓰는 거예요?
계정 로그인부터 맵더니 컨셉이죠?
두 손가락으로.
컨셉이라고 해줘요.
그럼 마우스만 내려간다니까?
이럴거면 나 왜 샀냐. 저기 채아줘라.
아, 아래에서 위로? 그럼 마우스가 위로 올라가는데?
꽃빈님, 터치를 얼마나 했으면 화면에 지문 자국이 다 보이네요.
아, 붙여서? 오!
저러다 와장창 할까봐 무서운.
니들. 와!
손 들어봐.
근데 한 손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세 손으로 하면요? 헉, 헐, 뭐야?
고혈압 걸리겠다. 그냥 마우스 연결해서 쓰세요.
세 손으로 하면 안 돼. 헉, 그럼 두 손으로 하면 돼? 안 되는데? 어, 되는데?
누가 델 차라고 추천했냐?
어, 한 손, 어, 얘가 한 손인지 두 손인지 어떻게 알지?
저렇게 쓰면 성능은 나발이고.
어, 진짜 신기하다. 이거 안 돼가지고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 여러분? 저기 오른쪽 밑에 화살표 밑에 보이죠?
그럼 스마트폰은 어떻게 한 손가락인지 두 손가락인지 알고 있죠?
여기를 헉, 그것도 그러네? 맞네. 여기를 계속 클릭했어요. 클릭하면 이렇게 내려가요. 계속 이렇게 봤어.
두 손가락인지 어떻게 아냐고요.
그리고,
노트북이 꽃빈님보다 총명하니깐요. 내 말 맞죠?
그리고 위로 올릴 때는 다시 위에 화살표를 이렇게 계속 눌러주면 올라가요. 여러분 모르셨죠? 여러분 맨날 이렇게 쓰니까 몰랐죠?
저러다가 백육십만 원짜리 고철이 될 것 같아.
오, 이거 확대도 되네? 오, 대박 신기하다 이거. 여러분 사운드도 얼마나 빵빵한 줄 알아요, 여러분? 여러분 이것 좀 안 뜨게 할 수 없어요, 이거? 나는 항상 얘를 허용하고 싶은데 나 얘는 나한테 맨날 허용해요.
다섯 손가락으로.
아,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맨날 그럼 할 때마다 허용 눌-, 눌러놔야 돼요? 되게 귀찮네. 이거 궁금하셨던 분들 있죠? 어쩔 수 없대요? 그냥 눌러야 된대요. 아, 멜론 왜 안 켜져? 허용! 허용! 봐봐요, 여러분 이거 사운드 진짜 좋다?
우리는 왜 꽃빈님이 무슨 물건 사올 때마다 맞냐?
플레이! 플레이!
이젠 새로운 물건이 무섭다.
좋죠?
밤새 울다 지쳐 잠이 들어. 어떤가요 그대 나처럼 웃지 못하고 나처럼 혼자 멍하니 보내나요.
아, 마이크 때문에 깨지는 거야. 여러분 마이크 깨져요? 미안해요. 마이크 때문에 깨지는 거야. 아무튼, 아무튼. 노트북 왜 샀어요? 아, 노트북 제가 일적으로 이거 필요해서 샀어요. 아무래도 바깥에서 컴퓨터 할 상황이 있거나 아니면은 촬영하다가 이렇게 메모리 같은 거 옮겨야 할 때 노트북이 진짜 필요한데 노트북이 없으니까 애들이 움직이질 못하더라고요. 그 노트북 있는 데서 하, 하길래 그래서 노트북을 샀는데 mp three세요? 아, mp3 아니에요, 여러분. 에.